어, 여러분 오늘 어, 여호수아 십삼 장을 통독하면서 어, 조금 이상하다, 좀 이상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 어, 보셨을까요? 들으셨을까요? 좀 이상한 점 느낀 점은 없으십니까? 네, 없고. 아니면 그러면 오늘 본문 일 절 방금 또 읽었는데 일 절을 보면서 글의 내용이 조금 자연스럽지 못하다라는 것을 느꼈는지 모르겠습니다. 에, 본문 일 절을 이 십삼 장과 본문 일 절 말씀 또 이렇게 보면 우리가 평상시에 하는 그 언어적 표현에 있어서 좀 이상한 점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이제 먼저 일 절을 한번 보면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다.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나이가 많아 늙었다라고 하면서 아직도 가나안 땅에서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보통 이제 문맥상 우리가 글을 쓰거나 이런 문맥상 이렇게 자연스러운 문맥으로 이어가려고 하면 어떤 게 자연스러우냐면 예를 든다면 이런 겁니다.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었고 그가 할 일을 모두 다 마쳤더라. 뭐 이렇게 이야기해야 문맥의 흐름이 자연스러운 것이죠. 나이가 많았는데 아직도 할 일이 많아, 많이 남았다. 이렇게 하는 것은 조금 문맥상 어, 이 맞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어, 아직 할 일이 많았는데 여호수아가 나이가 이미 많이 들어버렸더라. 이렇게 말을 해야 좀 자연스러운 것이죠. 우리의 언어 표현상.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이 많아서 늙었다. 그런데 아직도 얻을 땅이 많이 또 매우 많이 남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좀 부자연스러운 것이죠. 우리의 일상 언어 표현으로 이것을 다시 해석해 보자면 이 말은 우리에게 어떤 뉘앙스를 주냐면, 야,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았고 그리고 늙었다. 그런데 아직 할 일이 너무 많이 남았다. 이렇게 하면 우리 입장에서는 또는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앞으로 미래가 너무 불안하다라는 뉘앙스로 우리가 읽힌다는 것이죠.
할 일이 많이 남았는데 리더인, 리더인 여호수아가 늙어가지고 이제 곧 하나님께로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거예요. 다행히 그가 할 일이 뭐 한두 가지밖에 안 남았다. 거의 다 했다. 이렇게 하면 불안하지 않죠. 뭐 그래도 한두 가지 정도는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그걸 해낼 수 있어 라는 마음을 주는 것이죠. 그런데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아있는데 나이도 많아가지고 늙어버렸다. 이렇게 하면 불안한 것이죠. 불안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사실 글을 쓸 때에는, 글을 쓸 때에는 그런 나에 대한 약점을 적지 않습니다. 아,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았다라고만 적던지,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았더라라고만 적던지, 둘 중에 하나만 적어야 맞는데, 나이가 많아서 늙었는데 할 일이 많다라고 다 적어버렸다면 그 상황, 그 상황에서 어떤 뉘앙스가 있냐면, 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요하고 있구나라는 의미를 우리가 어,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 글에는 전혀 그런 면이 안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동요하고 있구나, 불안해하고 있구나, 염려하고 있구나, 이런 것은 전혀 적혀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문맥 사이, 글은 안 적혀 있어도 그 글의 문맥 사이사이에 있는 상황들이 있을 것 아닙니까? 상황들이. 그 상황으로 봤을 때는 아, 조금 동요하고 있는 것 아닌가? 불안해하고 있는 것 아닌가? 염려하고 있는 것 아닌가? 아, 걱정하고 있는 것 아닌가? 라고 익힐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또 더욱이 오늘 제가 여호수아 십삼 장을 보면서 여러분 이상한 점 느끼셨습니까? 라고 물었, 물었던 이유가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여호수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여호수아에게 이런 많은 일들이 남아있다라고 적는 거예요. 적고 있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해야 할 일들이 이렇게 많이 남아있다라고 적고 있어요. 그런데 팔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누구 이야기를 하냐면, 누구 이야기를 합니까? 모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모세. 아니, 지금 이 성경은 성경 제목이 뭡니까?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 여호수아서예요. 그러면 여호수아가 하고 있는 일 또는 여호수아가 해야 할 일, 이것에 대해서 적어야 되는데 이 지금 십삼 장이 삼십삼 절까지 있잖아요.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여호수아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여호수아가 이런 사역이 많이 남아있다라고만 이야기하고 있고, 팔 절부터 마지막 삼십삼 절까지는 다 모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요. 그리고 늙었어요. 그런데 아직 할 일이 많다는 거예요. 좀 이상하다, 불안하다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데, 거기에다가 보니까 여호수아가 해야 할 일보다 모세가 이렇게 이렇게 했다라는 것들이 많이 나와 있는 거예요. 더 많이. 그러니까 이 십삼 장은 그냥 단순히 읽는다기보다 아, 이 내용 하나하나가 갖는 본문, 이 말씀이 갖는 뉘앙스가 뭘까라는 것을 우리가 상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이 갖는 뉘앙스는 뭘까? 그리고 또 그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문맥, 문맥 그 사이에 아직 적혀져 있지는 않지만 그 사이의 상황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들이 어떤 상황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상상력을 발휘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할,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있을 거라는 거죠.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는데 아직 점령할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다고 한다면 여호수아와 함께 전쟁을 치른 백, 어, 치렀던, 정복전쟁을 하고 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저 같으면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여호수아가, 우리 리더 여호수아가 죽으면 안 되는데 아직 할 일이 이렇게나 많은데 이렇게 죽어버린다고? 아니, 죽지는 않았지만 곧 죽겠는데, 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지? 아직 해야 될 전쟁이 이렇게나 많은데 우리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이 들었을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것이죠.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분명히 그렇게 생각했을 가능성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어, 아, 여호수아 우리 리더가 죽어버리면 우리가 어떻게 남은 전쟁을 치러야 될까 하는 이런 불안함, 이런 염려, 이런 걱정들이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싹 퍼지게 되면, 그 공동체에 퍼지게 되면 불안하다라는 이 감정들로 인해서 무엇이 흔들립니까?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것이죠. 믿음이. 이 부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말과 상황들이 계속 이어지면, 말이 많아지면 그때부터는 모든 공동체의 불안이 싹 엄습해지고, 불안이 가중되어지면 그때부터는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죠. 모세가 시내산에 십계명을 받으러 시내산으로 올라갔잖아요. 근데 그 며칠 되지도 않아. 그런데 그 사이에 아, 우리의 리더가 없으니까 우리 어떻게, 왜 이렇게 안 내려오지? 아, 빨리 내려와야 되는데 하면서 걱정을 하게 되고, 그 걱정이 공동체 전체에 퍼지니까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됐어요? 예. 믿음이 흔들리니까 그때부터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상을 만들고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기 옳은 대로 행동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고 늙었어요. 그런데 할 일은 많아요. 그러면 그 사이의 상황들이 불안하다라는 것이 퍼지게 된다는 것이죠. 불안하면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실제로 이런 불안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휩쓸고 믿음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의 이야기를 더 많이 적고 있는 겁니다. 모세의 이야기를 더 많이. 지금 여호수아서인데도 불구하고 팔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모세의 이야기를 쫙 펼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의 그 이야기, 십삼 장의 이야기는 모세의 이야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면 모세는 누굽니까? 모세는 어떤 사람입니까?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할 때 이 모세를 통해서 그 애굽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냈잖아요. 그리고 광야를 건너죠. 사십 년의 시간이 걸리지만 그 광야를 건너서 이 가나안 땅 앞에까지 온 겁니다. 인도한 것이죠. 그러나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냈던 그 위대한 지도자도 죽게 됩니다. 죽게 돼요. 가나안 땅에 함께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모세가 없으면 어떻게 가나안 전쟁을 하지? 홍해를 가르고 저 애굽 군대를 그 홍해에 몰살시켰던 모세가 없으면 가나안 전쟁을 어떻게 하지? 하는 불안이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쫙 퍼졌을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세우면서 여호수아 일 장에 뭐라고 말합니까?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호수아에게. 그러니까 야, 모세 없다고 해서 너희들 불안해할 필요 없다.
두려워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지금 모세가 죽고 없을 때하고 비슷한 양상이 이 여호수아 입장에 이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모세가 죽는 그 불안했던 상황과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가지고 지금 곧 죽게 됐는데 할 일은 또 엄청나게 많아. 그런 이 모세의 양상과 지금 여호수아의 양상이, 불안의 양상이 비슷한 것이죠. 그 불안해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의 때를 기억하게 하신 것입니다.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래서 모세를 기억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모세와 약속했던 내용들을 십삼 장에 계속 쫙 펼쳐놓은 것입니다. 모세와 약속했던 내용들을. 그리고 모세의 때와 마찬가지로 여호수아의 시대에도 똑같이 일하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 될 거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다 함께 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입니다. 십삼 장 육 절 같이 읽습니다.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분배하라는 거예요. 이 모든 역사, 모세뿐만 아니라 이 모든 역사는 누가 진행한다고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겠다는 겁니다. 내가. 너희의 눈에 보이는 그 지도자가 한 것이 아니라 내가 했다. 그리고 앞으로도 내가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이죠. 모세가 죽으면 어떻게 하지 걱정할 때에도 누가 너희를 인도했느냐? 누가 했습니까? 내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싸워야 할 적이 너무나 많은 이 시점에서 여호수아가 곧 죽겠다고 나이가 많은데 그렇게 걱정할 때 하나님께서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겠다. 내가.
하나님이 내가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누가 준비하시고 누가 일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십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물어보고 계시는 줄 모릅니다. 너가 지금 꽉 붙들고 있는 그 일, 너무나 지금 힘들어서 꼭 붙들고 하고 있는 그 일, 너가 하고 있는 것 같으냐? 라고 물으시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거 너, 그거 너가 하는 것 아니야. 내가 할게, 내가. 너는 나를 믿기만 하면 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해왔던 일, 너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한번 돌아볼래? 그렇게 묻고 계십니다. 그건 누가 한 것 같으냐? 너가 그렇게 잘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으냐? 그거 내가 한 거야. 그거 내가 한 거야. 지금 그 일도 내가 할게, 내가. 너는 나를 믿고 나를 붙잡고 나와 함께 가면 돼. 걸어가면 돼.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고 함께 걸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믿읍시다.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해야 할 일이 너무나 많고 태산이고 또 너무나 복잡한데 시간도 없는 것 같고 물질도 없는 것 같고 나를 도와줄 인맥도 없어서 걱정하십니까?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할게, 내가. 너가 하는 일 아니야. 내가 할게. 우리 모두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일 장의 처음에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말하잖아요. 너는 강하고 담대해라. 너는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말고 나만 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까? 오늘 어쩌면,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도 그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너의 모든 상황, 복잡한 일, 어려운 일, 그거, 그것 때문에 막 힘들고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돌파해 가려고 애를 쓰고 하지만 그건 네가 한 것 같으냐? 네가 할 수 있을 것 같으냐? 아니다. 내가 할게, 내가. 너는 할 수 없어. 너는 믿고 나를 믿고 나만 따르면 돼. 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것이죠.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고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걸어감으로 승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